중심 구절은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야고보서 3장 2절로 했습니다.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 씌우리라. 예. 2주 전에 우리가 말에 실수가 없다면 우리 삶이 주님 앞에서 온 몸이 굴레 씌운다. 이 말은 주님 앞에서 컨트롤된다. 온 몸은 삶으로 바꾸고요. 그 다음에 굴레 씌운다. 컨트롤된다. 이렇게 바꿔서 우리가 또 나누어 봤습니다. 우리 모두는 말에 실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우리들의 말에서 실수가 없게 할까? 그 답을 성경에서 찾아보고자 합니다. 예, 잠언에 오늘 읽었듯이 엄청난 많은 구절로 우리에게 말에 대해서 교훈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조금 핵심적으로 여기를 뽑았지만 그 외에 다른 데도 말에 대해서 엄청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첫째, 오늘 말의 실수를 없게 하려면 이라는 것으로 해서 한 9가지 정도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첫째는 말을 아껴야 합니다. 말을 아껴야 합니다. 뭐라고요? 말을 실수 없으려면 말을 아껴야 합니다. 말을 적게 하는 사람은 일단 실수하는 기회가 적습니다. 그런데 말을 아껴, 말을 적게 하는 것이 쉬운 것이 아닙니다. 예, 말을 왜 아끼지 못하고 막 말하고 싶은 대로 내뱉어 버리는가? 그것은 성경은 잠언 17장 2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17장 27절은 우리가 읽지 않았는데요. 이렇게 하반절인가? 말을 아끼는 자는 지식이 있고 이런 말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 말이 무슨 말만 안 하고 입 꾹 다물고 있으면 <laughs> 지식이 저절로 쌓인다 이런 말은 아닙니다. 그러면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지식은 사실은 누구에게서 나오는 것입니까? 하나님에게서부터 비롯됩니다. 말을 아끼는 이 말은 지금 누구의 말이냐? 우리 사람의 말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그분의 의중을 알고 그분에 대해서 많이 아는 자, 이 사람은 지식이 많은 자죠. 그러면 내 말을 아끼게 된다. 이렇게 바꿔 말씀해 볼 수 있습니다. 말을 아끼고 있으면 지식이 저절로 늘어난다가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얻은 지식이 많기 때문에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의중, 이거 아는 바가 많으면 저절로 내 말은 그냥 아껴지게 된다. 그래서 우리는 말을 아끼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예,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의중에 집중하면 저절로 내 말은 뭐 하게 된다? 아껴지게 된다. 이런 말입니다. 자, 말을 첫 번째 실수 없으려면 어떻게 된다? 네, 말을 아껴야 됩니다. 이 말을 아끼는 자는 뭐가 많다고요? 말을 아끼면 지식이. 이 지식은 뭐에 대한 지식입니까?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많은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말의 실수를 없게 하려면 두 번째, 타인의 말을 끝까지 들어야 합니다. 잠언 18장 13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을까요? 사연을 듣기 전에 대답하는 자는 미련하여 욕을 당하느니라. 예, 사연 듣기 전에 대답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죠? 사연을 다 들어봐야 결론이 뭔지 알아요. 근데 그 결론에 도달하기 전에 우리는 말을 전개합니다. A, B, C, D 이렇게 전개를 하게 돼 있어요. 그런데 A에서 벌써 자기 결론을 내버리는 이것이 바로 사연 듣기 전에 대답하는 것입니다. 미리 사연을 듣기 전에 대답하는 이 태도는 사실을 왜곡시킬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말을 끝까지 뭐 해야 된다? 경청해야 됩니다. 예, 그래야 실수를 줄일 수 있습니다. 이번에 뭐라고요? 말을 실수 없게 하려면 타인의 말을 끝까지 잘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성경 말씀에는 말이 조급하면 29장 20절에 잠언 29장 20절에 한번 보실까요? 뭐라고 했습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네가 말을 조급한 사람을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말이 조급하면 희망, 소망이 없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타인의 말을 경청하는 동안에 조급하게 말하고 싶은 마음을 좀 가라앉히고 입에 재갈을 물리고 듣고 있느라면 그 말하는 화자의 말에 전체 안에서 이 일부를 파악해야 되는 거지, 전체는 없애보고 일부 갖고 전체인 것처럼 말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왜곡인 것입니다. 그래서 끝까지 잘 들어야지 화자, 말하는 사람의 말을 전체적으로 의미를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부분적인 것에 함몰되고 자기가 듣고 싶은 대로만 들어버리게 됩니다. 결론은 정확한 내용을 파악할 수 없게 돼서 왜곡된 결론을 얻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말을 어떻게 들으라? 끝까지 들으라. 자, 첫 번째 말을 아껴야 하고, 두 번째 말을 끝까지 들어야 합니다. 세 번째, 말의 실수를 없게 하려면 대화할 때 옛 생명의 반응을 철저히 배격해야 됩니다. 옛 생명의 반응. 우리 말 들으면은 옛 생명의 반응이 막 나오려고 해요. 그 말은 옛 생명의 반응이냐면 나의 해석, 나의 감정, 나의 기분, 이것을 배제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기 생각을 내려놓고 내가 하고 있는 대화의 사실이 무엇인가, 이것을 주님 앞에서 체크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말 들었다. 내 기분이 언짢다. 내 기분이 나쁘다. 그 사람 왜 그래? 이게 전부 옛사람의 반응인 것입니다. 이것을 철저히 배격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뭐 어떤 말을 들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주님은 이 대화 내용에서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는가? 내가 이 대화에서 그 팩트를 가져오면 됩니다. 그렇지 내 감정, 내 기분 이런 것은 사실은 소용없다는 것입니다. 자, 대화할 때 옛 생명의 반응을 배격해라는 것이 세 번째입니다. 자, 그리고 그 대화 안에 지금 주님 앞에서 팩트를 점검해야 되면 누가 와 계셔야 됩니까? 주님 와 계셔야죠. 그래서 그 대화에 누구를 초청해라? 예, 예수님을 초청해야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 앞에서 가능한 리액션만 하면 됩니다. 아이고, 말 들었는데 아무 그냥 목석같이 이렇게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예, 예수님 지금 함께 계시니까 예수님 앞에서 가능한 리액션만, 예, 가능한 감정 표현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수님의 반응을 철저히 배격해야 합니다. 네 번째, 말의 실수를 없게 하려면 양쪽의 말을 다 들어야 합니다. 잠언 18장 17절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송사에서는 먼저 온 사람의 말이 바른 것 같으나 그의 상대자가 와서 밝히느니라. 예. 우리가 말을 그 사람하고 말을 많이 하면 그 사람 말이 다 맞는 것 같아요. 그러나 이것은 사실은 우리가 뭐 송사 뭐 하는 일은 아니잖아요. 그러나 무엇을 결정하고 무슨 결단을 하고 뭐 이렇게 하는 어떤 일을 진행시키는 데 있어서는 이 사람 저 사람 말을 다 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양쪽 말을 우리가 송사하는 위치에 뭐 재판하는 어떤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은 아니지만 양쪽 말을 다 들어보아서 결론 짓고 결정해야 하는 문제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양쪽의 말을 다 들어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사안일수록 어느 한 사람이 아니라 다른 사람 또는 당사자의 이야기를 들어보아야 합니다. 예.
그 다음에 말의 실수를 없게 하려면 사람들 사이를 멀어지게 하는 말을 삼가야 합니다. 잠언 6장 19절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이니라. 이게 다른 말 이제 뭐냐면 앞뒤에 그게 있는데 하나님이 싫어하시고 미워하시는 그게 무엇인가 하는 말을 하면서 저 말이 나옵니다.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 이런 자를 하나님이 굉장히 싫어하시고 미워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을 할 때 결론을 어떤 말을 하지만 결론을 말을 했는데 그 말 때문에 이 사람이 내하고 한 이 사람이 그 어떤 다른 사람을 미워하게 된다. 이러면은 사실은 그것은 잘못한 말이, 실수한 말이 되는 것입니다. 말을 그래서 결론 끝까지 잘 가봐야 돼요. 말을 많이 하고 했지만은 그 내용이 지금 다른 사람을 미워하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을 사랑하도록 만드는 그 말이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말의 실수를 없게 하려면 말은 내 기준이 아닌 듣는 사람 기준으로 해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제가 하임이한테 말하는데 그냥 하임이가 전혀 알아듣지도 못하는 말로 뭐를 이렇게 하면 하임이가 알아듣겠습니까? 전혀 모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생각하면 내 기준에서 말하면 될 것 같지만 철저하게 이것은 듣는 사람 기준으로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23장 9절 한번 보십시다. 잠언 23장 9절 같이 읽겠습니다. 미련한 자의 귀에 말하지 말지니 이는 그가 내 지혜로운 말을 업신여길 것임이라. 아, 저 사람 말 못 알아듣는데, 하임이 말 못 알아듣는데 내 말? 그럼 말 안 합니까? 하임이 엄마가 하임이에게 말 안 합니까? 하잖아요. 무구 수준에 맞춰서, 하임이 수준에 맞춰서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의 실수를 없게 하려면 우리는 보통 이런 말, 아니 내 말을 그렇게 알아들으면 어떡해? 난 그렇게 말 안 했는데, 이렇게 말하기 쉬워요. 그러나 그 상대가 지금 내 말을 듣는 상대가 내 말을 어떻게 듣는 기준이 뭔가, 그 사람이 어떻게 듣고 이 말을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충분히 잘 설명해 줘야 될 뿐더러, 아, 이 말을 해서 그 사람이 제대로 알아다 듣지 못하겠구나 그러면 뭐 해야 됩니까? 말을 안 해야 됩니다. 오늘 23장 9절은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듣는 사람을 기준으로 할 말과 하지 않아야 할 말을 가려서 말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는 그 듣는 사람을 정확하게 잘 알지 못해요. 그 사람을 겪기 전에는요. 그래서 말을 다시 1번에 뭐 해야 된다고요? 아끼기만 해도 상당한 어려움을 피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말의 실수를 없게 하려면 일곱 번째, 남의 말을 하기를 좋아하는 사람과 대화를 피해야 합니다. 예. 잠언 20장 19절 한번 가볼까요? 20장 19절 같이 읽겠습니다. 두루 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니 입술을 벌린 자를 사귀지 말지니라. 예, 피해야 한다. 사귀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남의 말하기를 좋아하는 사람. 뭐 A에게 가서 B가 너에 대해서 이런 말을 하더라. 이렇게 말하는 자와 이야기를 삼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 지금 성경은 아예 그런 사람과 사귀지 말라고 합니다. 18장 8절 한번 보겠습니다. 8절 같이 읽겠습니다. 남의 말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가느니라. 예. 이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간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입에 이제 말을 했잖아요. 이 말이 그냥 자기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말 여기 잘못돼서 이렇게 뱉어낼 수 있으면 참 좋은데 그게 속으로 들어가서 뱃속 깊은 데 갔다 이 말은 소장 대장 거쳐 쭉 갔다 이 말입니다. 그 말은 소화된다. 내게 세포 하나하나에 그것을 다 나눠준다는 이야기입니다. 쉽게 말하면 남의 말했던 그것이 사실은 내 세포 하나하나의 세포의 일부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건 엄청 두려운 말씀입니다. 수군거리는 것이 재밌고 별식과 같이 만나죠. 아무 뭐 다른 원래 그 남 욕하는 게 재밌다 이런 말 있잖아요. <laughs> 예, 그러나 그것이 결국은 내 생명에 내 세포 깊숙이 들어가서 소화돼서 내 생명에 치명적인 영향을 끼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함부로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 다음 말의 실수를 없게 하려면 말의 실수가 초래하는 결과를 두려워해야 됩니다. 우리 말의 실수하고 난 뒤에 겪는 결과가 어떤 것인지 뭐 누구하고 좀 싸우고 언성 높이면 끝입니까? 그렇게 알고 있으면 안 돼요. 잠언 19장 19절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노하기를 맹렬히 하는 자는 벌을 받을 것이며 내가 그를 건져주면 다시 그런 일이 생기리라. 예.
19장 19절인데, 이거 제가 잘못 말했는가요? 19장 18절인가? 예, 제가 읽겠습니다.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뱉는 자는 망할 것이니라. 이것입니다. 제가 잘못 말씀드린지 모르겠지만, 예, 거짓 증인은 뭐를 못 면한다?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뱉는 자는 망할 것이다. 지금 벌 받고 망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2주 전 설교에서 사실을 축소, 왜곡, 과장하는 것 모두가 거짓말이라고 같이 나누었습니다. 우리는 본의 아니게 사실을 과장, 축소, 왜곡합니다. 그렇게 여기지만 사실은 본의가 없을 수는 없습니다. 본의가 있습니다. 숨겨진 내밀한 의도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자신이 느끼든 느낄 수 없든 간에 숨겨진 의도에 의해서 우리는 사실을 축소, 과장, 왜곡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는 거짓말을 한 것입니다. 이 거짓말, 거짓 증언은 바로 벌을 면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위정죄 하는 게 있잖아요. 실제로 재판에서도 위정죄 하는 게 있습니다. 거짓말하는 것입니다. 거짓말을 뱉는 자는 망한다. 이게 뭐 사회에서도 그렇게 되는데 성경에 분명히 그렇게 돼 있습니다. 이 망하는 것은 그냥 뭐 우리 이 땅에서 잠시 망하는 거를 하는 말이 아닙니다. 영원히 망하는 것입니다. 자, 이 거짓말하게 되는 실수가 초래하는 것은 뭐와 뭐다? 벌, 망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 영혼을 둘 수 있겠습니까? 그래 할 수 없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인류를 망하게 한 것처럼 우리는 우리가 하는 거짓말로 우리 스스로를 망하게 하는 길로 가게 할 수 없습니다. 예. 그 다음 말의 실수를 없게 하려면은 아홉 번째 마지막입니다. 정직하게 말해야 합니다. 잠언 23장 16절 같이 보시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만일 내 입술이 정직을 말하면 내 속이 유쾌하리라. 예. 자, 최선의 말은 화려한 입담도 아니고요. 은근하게 그냥 이래 하는 것도 아니고 무슨 말이다. 정직합니다. 이거는 성경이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나는 조금 그렇게 하는 것이 내하고 좀 취향이 안 맞아. 그래도 할 수 없습니다. 정직하게 말해야 합니다. 내 입술이 정직을 말하면 네 속이 유쾌하다.
속이 유쾌하다 이 뜻은 뭐냐? 결국 생명이 건강하다 이런 뜻입니다. 정직하게 말하면 생명이 건강하다. 예, 우리는 생명이 건강하기를 원하죠. 그런데 입술이 정직하지 못하다. 우리는 뭐 그때그때 임기응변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기도 하고 상황에 잘 대처하는 그런 어째 처세술에는 상당한 거짓말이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예. 그러나 그건 우리의 생각이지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우선 정직하게 말하면 뭐가 깎이는 것 같습니까? 체면, 위신이 좀 깎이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러나 성경은 최선의 답은 뭐다? 정직한 말입니다. 정직한 답입니다. 정직을 말하면 내 속이 유쾌해집니다. 생명이 건강해집니다. 우리가 정직하지 않고 내 생명이 건강하게 될 것이다. 택도 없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이 성경 말씀에서 오늘 다른 날에 비해서 성경을 많이 예를 들었잖아요. 예, 그것은 성경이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우리는 왜 이런 성경을 마음에 두지 못했을까요? 저부터 후회가 굉장히 되는 이야기입니다. 아, 말은 이런 정도의 정말 많은 말에 대해서 성경은 이야기를 많이 했구나 라는 것을 다시 보면서 우리 모두가 이 9가지를 온전히 우리의 것으로 삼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뭐라고 했죠? 말을 아껴야 합니다. 두 번째는요, 말을 끝까지 들어야 합니다. 세 번째, 대화할 때 옛 생명의 반응을 철저히 배격해야 됩니다. 막, 아, 그랬어 하면서 막 내 기분 나빠 어째서 막 이런 <laughs> 거가 옛 생명의 반응, 이거 배격해야 됩니다. 네 번째는요, 양쪽의 말을 다 들어보아야 합니다. 누가 말하면 아 그래? 이렇게 하고 끝내면 됩니다. 귀에 뭐 꼭 막 달려가서 그랬어? 할 것도 없습니다. 기회 하나님이 주시면 그 말을 그냥 또 뭐 카더라 통신으로 해가 하지 말고 예, 잘 들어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사람들 사이를 멀어지게 하는 말을 삼가야 합니다. 예, 말의 결과 아, 이 사람 멀어지겠구나 이렇게 하면 그 말을 스탑해야 됩니다. 그래서 말을 시작했으면 안 멀어지도록 조처를 취해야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내 기준이 아닌 듣는 사람 기준으로 말해야 합니다. 내 기준 아닌 듣는 사람 기준으로 말해야 합니다. 일곱 번째, 남의 말 하기를 좋아하는 사람과 대화를 피해야 합니다.
여덟 번째, 말의 실수가 초래하는 결과를 두려워해야 합니다. 결과가 뭐라고요? 벌, 망하는 거. 예. 이 땅에서도 벌 받고 망하는데요. 이 땅에서 그런 일이 뭐 없을 수가 없어요. 사실은 말의 실수 때문에. 그런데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이거는 영혼에게 온전히 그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말의 실수를 없게 하려면 정직하게 말해야 합니다. 예. 자, 이렇게 9가지를 나누었고요. 이제 말의 실수가 없으면 어떤 결과가 있는지 야고보서 3장 2절에 이와 같이 말씀하셨죠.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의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 씌우느니라. 온 몸이 뭐라고요? 삶. 굴레 씌운다 이 말은 뭡니까? 주님께 컨트롤 된다. 이게 뭐 어떤 사람입니까? 온전한 사람. 뭐부터 시작된다 이것이? 말에서부터 시작된다. 우리 말을 헛소리 아유 뭐 그래 말할 수도 있지. 택도 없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에게 마지막 이 말씀을 18장 21절 한번 보겠습니다. 잠언 18장 21절 같이 보겠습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새 번역에 보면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 이걸 뭐라고 바꿔놨냐면요, 혀를 잘 쓰는 자라고 나옵니다. 그럼 다르게 말하면 말을 잘하는 자. 말 잘하는 게 무슨 뭐 입담이 좋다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말을 잘하는 자. 주님의 뜻대로 실수하지 않고 말하는 자. 그 자가 말을 잘하는 자입니다. 말을 잘하는 자가 어떤 자라고요? 주님의 뜻에 맞게 실수하지 않고, 실수는 우리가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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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실수 없다 했죠. 예, 실수가 없이 하는 말하는 자. 그 자가 이제 뭐를 얻게 됩니까? 먹게 됩니까? 혀에 말의 열매를 먹게 됩니다. 복이죠. 그 우리 한국성 뭐 말 뭐 한마디 천냥의 빚을 갚는다 <laughs> 그런 말이 뭐 이거에 비슷한 그게 되죠. 자, 또는 그것을 땅에서도 그러하지만 말을 정말 주님 뜻에 잘하게 잘 맞게 말하는 사람은 결국은 이 영원한 영생을 얻게 된다. 예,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말할 때 9가지 너무 많습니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한 세 가지로 한번 말해 볼까요? 첫째는 사실인가를 체크합니다. 사실인가. 두 번째, 하는 말, 지금 하는 말이 필요한가? 이 말이 필요한가? 사실인가? 이 말이 필요한가? 왜냐하면 필요치 않은데 하는 말, 그게 전부 문제가 되거든요. 이 말은 지금 필요한 말인가? 세 번째, 제가 늘 여러분께 말씀드린 게 온유와 겸손, 그러니까 친절한가? 이 말을 내가 친절하게 전하는가? 온유와 겸손의 그릇에 담아서 말하고 있는가? 같은 말이라도 막 화내면서 말하면 그거는 정말 옛 생명의 반응일 뿐입니다. 예, 그래서 친절한가? 온유와 겸손의 그릇에 담아서 말하는가? 첫 번째 뭐라고요? 사실인가? 두 번째 필요한가? 세 번째 친절한가? 예, 온유와 겸손의 그릇에 담아서 말하고 있는가? 요거를 딱 그냥 하면은 이제 혀의 열매를 먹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어떤 자로 세워집니까? 온전한 자로 세워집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그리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